네, 김민희 씨가 홍상수 감독의 자녀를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리며 홍상수 감독과 관련한 법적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홍상수 감독의 법률상 배우자와의 이혼 가능성 여부, 즉 유책 배우자의 이혼 가능 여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은 김민희 씨가 자녀를 낳게 되는 경우 상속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홍상수 감독의 재산이 뭐 천이백억이 넘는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뭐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재산이 얼마가 있던 간에 채무가 재산보다 많아서 상속 포기를 하지 않는다면 상속을 받게 될 텐데요. 현재 법률상 배우자가 있기 때문에 상속인은 홍상수 감독의 배우자, 그리고 그 사이에 낳은 딸, 그리고 김민희 씨가 만약 자녀를 낳는다면 그 자녀가 상속인이 됩니다. 김민희 씨는 법률상 배우자가 아니기 때문에 상속권이 없고, 만약 상속재산을 받고 싶다면 증여, 유증, 그리고 유언대용 신탁 등의 상속 설계를 해야만 되겠죠. 김민희 씨가 낳은 자녀는 혼인 외의 자녀가 되는데요. 홍상수 감독이 그 자녀를 본인의 자녀라고 인정하기 위해서는 인지라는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즉, 엄마와 자녀와의 관계는 생물학적으로 친자관계가 인정되기 때문에 별도의 그 인정하는 절차가 필요가 없지만, 아버지의 경우에는 이러한 법적인 인지라는 절차를 거쳐야만, 즉 그 자녀가 내 자녀가 맞다고 인정을 해야만 법률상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나 홍 감독이 인지를 하지 않으면 그 자녀나 김민희 씨 등이 홍 감독을 상대로 인지 청구의 소를 청구할 수 있고요. 그러한 판결이 나면 태어난 때부터 홍 감독의 상속인이 되게 됩니다. 만약 홍상수 감독이 배우자와 이혼을 하지 않고 사망한다면 상속인은 그 배우자, 딸, 그리고 새로 태어날 자녀가 되고요. 법정 상속분은 배우자가 칠분의 삼, 그 딸이 칠분의 이, 새로 태어날 자녀가 칠분의 이가 될 텐데요. 사실 단순히 재산적으로만 따진다면 상속보다는 이혼을 하는 쪽이 배우자 입장에서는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혼이라는 것이 단순히 재산상의 문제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맞다 아니다의 문제는 아니지만, 단순히 비교를 해보면 상속을 받게 되는 경우 배우자의 경우 칠분의 삼이 되지만, 만약 이혼을 하게 된다면 홍 감독의 배우자의 뭐 기여도 등에 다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위자료, 재산분할, 그리고 양육비 등을 따졌을 때 홍상수 감독의 재산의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받을 수 있을 테고요. 이런 경우에는 상속분보다 더 큰 금액을 받게 되죠. 그리고 홍상수 감독이 현재 법률상 배우자와 이혼을 한다 하더라도 그 딸은 여전히 상속인으로서 남기 때문에 만약 김민희 씨와 홍상수 감독이 다시 재혼을 한다면 그 딸은 칠분의 이의 지분을, 만약 김민희 씨와 결혼을 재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자녀는 이분의 일을 지분을 상속으로 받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진다면 정말 경제적으로 재산적으로만 따진다면 이혼을 하는 쪽이 그 방면으로는 조금 더 나을 수가 있죠.
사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배우자의 상속권을 강화하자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혼에 비해서 배우자가 받는 재산의 비율이 낮고 특히 자녀가 많아질수록 더욱 배우자가 상속으로 받게 되는 재산이 적어지는데 한평생 함께 경제생활을 해온 배우자의 입장에서는 좀 불리할 수도 있는 문제가 있으니까요. 추후에는 이러한 부분도 좀 더 활발히 논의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만약 홍 감독이 결국 법률상 배우자와 이혼을 하지 못한다면 본인의 재산을 김민희 씨나 그 자녀에게 증여, 유증, 그리고 유언대용 신탁을 통해 재산을 처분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상속인의 입장에서 생전에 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상속권은 피상속인이 사망해야만 그 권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전, 그러니까 홍 감독이 사망하기 전에는 그 배우자나 그 딸같이 상속인이 하더라도 그 재산의 처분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결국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게 되면 그때 유류분 반환 청구를 통하여 본인의 재산권을 찾아야만 됩니다. 오늘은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 씨의 관계에 있어서 상속과 관련한 법률적 쟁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 이러한 혼외자의 상속 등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법무법인 율샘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